김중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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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, 김중따입니다. 오늘 김중따는 태풍 프란시스코가 오는 새벽에 계곡에 가재를 잡으러 한번 와봤습니다. 가재가 잡힐지 안 잡힐지, 사는지 안 사는지 몰라요. 있는지 없는지 몰라. 근데 일단 잡으러 왔어요. 여기도 뭐 일곱수니까 있다고 생각하고 일단 왔습니다. 먼저 행동하고 생각하는 김중따입니다. 가재 한번 잡아볼까요? 와, 비 오는 날 찍기가 쉽지가 않네요. 물고기가 있긴 있나? 씨, 뭐라 좀 잡혔으면 좋겠는데. 뭐를 한 마리 잡긴 잡았어요. 이게 뭐냐? 오, 안 돼. 놓쳤어. 젠장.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여기 한 마리 잡았고요. 잘 보관을 잘해야 돼, 보관을. 가재를 잡으러 왔는데, 가재가 없어요, 가재가. 왠지 여기 느낌이 좋습니다. 뭔가 있을 것 같아요. 뱀만 아니면 좋겠는데. 아, 있긴 뭐가 있어. 아무것도 없어. 씨. 가재 잡으러 왔는데, 아, 뭐 가재는 어떻게 잡는 건지도 모르겠고 참네. 씨. 환장하겠네. 아, 여기 뭐 피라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, 이거. 좀 어이없긴 한데 메기를 잡았습니다. 메기 보여드릴게요. 얘는 안 날아다니겠지? 오! 그 메기를 보여주시는데 이 새끼 너무 뛰어가지고 메기 한번 보시겠어요? 메기가 너무 뛰어서 통을 좀 만들어 왔어요. 메기 미쳤나봐요. 정신병자인가 계속 뛰어다녀 때려버릴라. 메기가 여기 있습니다. 이 새끼 힘이 좋네요. 계속 벌떡벌떡 거려가지고 넓은 데 넣어줄라 했는데 깝쳤기 때문에 아주 좁은 곳에 처박아 버리겠습니다. 이게 큰일 났다. 메기가 쪼꼬미들을 처먹지는 않겠죠. 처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정말 열심히 쑤시고 다녔는데 더 이상 없는 것 같네요. 아, 이제 진짜 가재 한번 좀 잡아보겠습니다. 제발 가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. 가재야 나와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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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이게 뭐죠? 와, 와, 가재! 여러분 가재 잡았습니다! 와, 미친 계곡에 이렇게 큰 가재가, 와, 와, 오, 가재 이렇게 큰 가재가 계곡에 숨어 있었습니다. 오, 이 사이즈 실합니까 이거? 야, 이 미친 가재 이거 혼자 먹다 배 터져 죽겠네요 이거. 이 새끼 생긴 게 마치 와 캐나다에서 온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, 야, 오늘 뭐 메기나 송사리들 다 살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게. 때마침 상자도 있는데 상자에 넣어가겠습니다. 가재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김중따! 이놈을 지금 찜통에 넣어야 되는데, 아, 사이즈가 너무 커요. 사이즈가 너무 커. 아, 이렇게 큰 놈을 잡을지는. 야, 이 계곡에 이런 가재가 있나 이 새끼 이거. 어디 외래종인가 이거? 왜 이렇게 크냐? 내가 지금 살고 싶어서 발버둥 치지만 저도 배가 고파서 어쩔 수가 없네요. 아, 사실 우리가 먹는 고기나 뭐 모든 것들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아주 큰 희생이 따르고 있습니다. 딱 들어갔어, 딱 들어갔어. 물을 붓고. 에이. 지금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데, 아, 미안하다. 얘도 때리면 기절하는가? 때려가지고 기절을 좀 시킬까요? 정신 못 차리게 만들어 놓고 좀 하면 쉬울 것 같은데 얘가 지금 말을 좀 안 듣네요. 지금 뭐 딱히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가로등 밑에서 잠시 상을 펼쳤습니다. 가재야 고생했다. 가재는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. 다만 익어가고 있을 뿐. 가재가 아마도 운명을 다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양념을 시작해볼까요? 양념. 자, 버터 오일. 샤워도 한번 시켜주고 레몬 오일로. 지금 소스에 머리를 푹 담그고 있습니다. 꼬리도 집어넣어야 되는데, 아, 왜 이렇게 커, 씨. 이 찜기를 빼버리겠습니다. 아, 찜기가 짱나게 하네 이거. 아, 찜기 개뜨거 개뜨거. 하나 둘 셋 하면 없애버릴 거예요. 하나, 어우 실패했다. 하나 둘 셋. 어우 돈. 됐다. 쉽지 않네. 아우 씨, 뭐 먹는 것도 어려워. 로브스타가 잘 들어갔습니다. 로브스타란다. 가재가 잘 들어갔습니다. 마늘 너무 많이 넣었나? 몰라, 다 넣어, 다 넣어. 길바닥에 사고 있는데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 갑자기. 아, 일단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위치를 좀 옮겼고 한 뒤집었다가 5분 있다 먹으면 딱 될 것 같네요. 씨, 엎을 뻔했다 씨. 자, 끓는 시간을 이용해서 드리고 싶은 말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귀촌을 주제로 시작했는데 왜 집에 손을 안 대고 집은 고치지 않냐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는데, 정부 지원을 받아서 집을 철거하고 도움을 받기에는 정책이 이번 연도에는 끝났다고 하더라고요. 귀촌을 하기 위한 실질적인 행동은 내년 2월, 4월 사이에 가능할 것 같거든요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으아, 뜨거워. 슬프게 팔 한 자루가 떨어져 나갔네요. 내 팔, 내 팔은 아니지. 로브스터 팔. 고무도 같이 끓였구나. 몰라. 그냥 먹자. 미친, 왜 이렇게 뜨거워 이거. 장갑이 없네, 장갑이. 뭔 양념을 좀 많이 뿌렸더니 뭐 색깔이 좀 이상해지긴 했는데 뭐 그래도 일단 맛있게 생겼습니다. 이게 다 망치로 두들겨 먹잖아요, 보면. 그래서 저도 한번 망치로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레알 망치 장도리입니다, 장도리. 이거 망치로 먹은 거 실화가 이거 어떻게 안 깨진대? 아, 팔 또 떨어졌다. 와, 이거 대박이다. 흉부를 한번 개방해 보겠습니다. 제가 뭐 전문 지식은 없지만 뭐 그래도 뭐 이 정도 개방, 흉부 개방 정도는. 아, 옆에 이런 덩어리들이 떨어져 나오는데 아, 다 살이야, 미친. 으아. 자, 흉부 개방 들어가겠습니다. 오, 살 너무 안 돼? 보이세요? 오호! 야, 껍데기. 이 껍데기 먹는 거 맞겠지? 중간중간에 관절을 잘라서 싹 빠니까 안 빨리네. 오, 살코기 큰 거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잠깐 차양막 밑으로 좀 피했어요. 먹어 정리 잘하고 가야겠죠. 잘못 걸리면 아재들한테 뚜까 맞을 수도 있네. 와, 오늘 태풍 때문에 나올까 말까 했는데 아, 이런 또 큰 수확이 있을 줄이야. 아, 이거 지금 흉부 갈라서 절반밖에 안 먹었는데 와, 벌써 배부르네 이거. 와, 여기 꼬리 쪽에 살 붙은 거 봐봐. 내장이랑 같이. 아, 오케이 오케이, 된다 된다. 와, 껍데기 하나하나에 이거. 아, 와, 됐다. 와, 꼬리에 살 보이세요? 혹시 진짜 이거 계곡에서 잡았다고 생각하신 분 없으시죠? 오늘 솔직히 그냥 창까지 잡아서 튀겨 먹고 싶었는데 안 잡혀가지고 다른 방법 좀 생각해봤습니다. 자, 맛있는 아까 꼬리살을 파채랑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 망치로 안 깨진 거 실화가. 보이세요? 와, 완전히 한번 빼보겠습니다. 육수가 오지게 튀는데.
아, 내장. 와, 역시 내장이 맛있죠. 아유, 배불러. 오늘 김중따TV 태풍 프란시스코 오는데 계곡 와서 가재 한 마리 잡아봤습니다. 반열 수산시장 가서 한 마리 사온 거고 잡는 척 하면서 한번 먹어봤습니다. 진짜 가재 잡았으면 볶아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렇게 못 먹어 좀 아쉽긴 하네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, 여러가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김중따! 김중따!